안녕하세요. 태안세연부동산 박준일 중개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물건은 어, 여기 식당, 현재 식당인데 어, 임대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여기는 학암포 해수욕장 초입이에요. 학암포 해수욕장 초입이고 어, 지금까지 식당을 하셨었는데 어, 부부가 하시다가 지금 좀 음, 사정이 있어서 좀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식당을 임대가 나왔어요. 이분에 나온 식당이고요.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한 사십 평 정도 되고요. 이렇게 화장실 쪽, 이쪽은 화장실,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있고, 어, 이렇게 출입문에 테이블이 한 열 개 정도 들어갑니다. 지금 테이블이 한 열 개 정도 들어가고요. 지금 식당 시설은 어, 다 돼 있어요. 이쪽에는 여기는 방으로 쓰신 것 같아요. 방으로 쓰셨던 것 같고, 음, 이쪽에 보시면 이런 시설들은 다 돼 있습니다. 어, 한번 식당 들어오실 때 청소 싹 하셔가지고 쓰시면 어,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뒤쪽에도 이렇게 주방 시설은 이렇게 돼 있고요. 음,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이쪽에는 또 이렇게 엄청 넓은 뒷주방이 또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어, 지금 건물주께서는 어, 이쪽에 학암포 쪽에 어, 학암포 안쪽으로 해수욕장 쪽으로는 자장면 집이죠. 중국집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들어오면 장사가 굉장히 잘 되지 않을까. 이 동네 쪽이 그 발전소가 있어가지고 식당들이 어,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런 업종을 원하시고 계세요, 지금. 어, 이렇게 보시면 천장에 에어컨도 시스템으로 어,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뭐 굉장히 깔끔해요. 지금 제가 와봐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뭐 손볼 거는 특별히 없어요. 이렇게 천장을 형광등 같은 거 봐도 지금 뭐 이게 한 식당 하신 지는 한 삼 년 정도 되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음, 이런 상태를 봐도, 이런 냉장고라든가 이런 상태를 봐도, 자, 보세요. 지저분하지가 않아요. 깔끔하죠? 깔끔하고, 이런 싱크대, 보조 싱크대 이런 것도 굉장히 깔끔해요. 이런 부분입니다. 어, 이런 데도 보시면 깔끔하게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요거 지금 보시면 보증금 오백, 어, 보증금 이천에, 이천만 원에 월세가 오십만 원입니다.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가 오십만 원이에요. 이 뭐 지금 현재 시설되어 있는, 어, 장비나 이런 거는 다 그냥 쓰시는 걸로 해가지고 몸만 들어오셔서 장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보시고요. 어, 관심 있으시면 전화 한번 주세요. 공일공 칠사칠일 육천팔백입니다. 공일공 칠사칠일 육천팔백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어, 이쪽에만 이렇게 깔아 놓으셨는데 공간도 넓고, 어, 지금 여기, 어, 요쪽, 이쪽까지 정리를 하시면은 테이블이 한 열두 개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열두 개에서 열세 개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보시고요. 어, 식당이라든가 아니면 중국집 요즘은 바닷가 쪽에 많이 있잖아요. 해수욕장 쪽에. 어, 유일하게 중국집이 없어요. 학암해수욕장이 없는데, 어, 그리고 발전소가 옆에 쪽에 있어서 발전소 일하시는 분들이 이 안에 학암해수욕장 안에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중국집이 들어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문의는 공일공 칠사칠일 육천팔백 세연부동산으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